자, 안녕하세요, 이영광입니다. 자, 오늘 좀 전에 잠깐 Charioteer를 하다가 나온 전투가 있어서 한번 리뷰해 보려고 합니다. 자, 장소는 호반도시 조우전입니다. 자, 팔 탑이고요. 보통 그 호반도시에서의 약간 이렇게 좀 기동력, 아, 기동력까지는 상관없고요. 그냥 좀 물장갑인 구축전차가 있잖아요. 저격을 할 때 보통 어떤 라인으로 전투를 하는지 어, 그걸 좀 설명하기에 좀 좋은 영상이 나온 것 같아서요. 일단 시작해 보겠습니다. 일단 초반에는 무조건 영 번 라인 쪽을 향해 가는 게 좋아요. 중앙에 지금 아군 코멧이 예, 정찰하러 가는데 보통 이렇게 중앙에 이제 적, 가는 아군 전차가 있을 경우 초반에 스팟을 띄워줄 수가 있거든요. 그럼 경우에 따라서 지금 여기 보이는 이 언덕 턱에서 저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적군 스픽이 보이죠? 바로 준비해요. 네, 아 그냥 대놓고 보이는 곳에 있어요. 이러면 쏘면 되죠. 막 쏘고 저 스콜지도 보이네요. 사실 이쪽으로 진입한 적은 바로 이쪽에 숨지 않으면요 이렇게 저격을 받게 돼요. 그래서 들어가야 되는데 얘네가 지금 안 들어가가지고 재미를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원래 이 단계에서 적군들이 다 안에 들어가면 여기서 더 이상 저격을 할 필요는 없어요. 네, 당장 보통 여기에서 저격을 하는 게 뭐 여기 아군도 있고 요 뒤에 아군도 있고 많거든요. 어 근데 이 스콜지는 어 저 스콜지는 죽으려고 작정했네요. 저 상황에서 돌진을 하네? <laughs> 네, 약간 생각지 못한 돌진을 하죠. 자, 이 상황에서 보통 이제 이쪽 앞에서 계속 저격을 보는 것도 있는데요. 지금 보시면 아군이 다 여기에서 저격을 하냐고 너무 이동이 지체되었어요. 그러니까 도시까지 가는데 좀 지체됐고, 이쪽엔 티거 혼자 있잖아요. 근데 티거는 중전차기 때문에 뭐 가만히 계속 여기서 저, 저격하는 경우는 별로 없어요. 이 말은 뭐냐, 아군 구축전차 그렇게 그 많은 편이거든요. 수사사 있고 에이치 사십팔 있고. 그러면 제가 이쪽에서 저격을 하는 게 좋습니다. 이쪽에서 저격을 할 경우 생기는 점은 이제 두 가지가 있죠. 막 일, 일, 이 번 라인에서 아군이 밀릴 때 쏴줄 수도 있고, 아니면 이쪽 시가지에서 아군 적군이 이제 본격적으로 라인전 하기 시작하면 저격을 할 수 있는 건덕지가 있죠. 자, 일단 이쪽은 아군이 먼저 공세 중입니다. 그리고 이쪽에 삼사팔 라인 보이죠? 이거 네, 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쏠 수 있죠. 쏴봐요. 자, 티거는 너무 들어갔네요. 네, 저, 저거 너무 들어갔어요. 저건 스팟이 되죠. 네, 아군 수일사일이 잡아줍니다. 자, 이쪽에 저격 한 명 정도 있는 게 좋아요. 일단 대기합시다. 네, Charioteer가 그 부각이 좀 안 좋아요. 그래가지고 네, 좀 더 지형을 네, 잘 움직여서 준비해놔야 됩니다.
일단은 요 위치에 설 경우에 중요 포인트는 여기 교회 사이예요. 딱 교회. 네, 여기 숙산 보이시죠? 딱 여기, 여기 미세한 사이. 그래, 이것 때문에 적군 입장에서, 그러니까 위쪽 팀 입장에서는요, 교회 앞까지 이렇게 그 라인을 확 미는 게, 네, 그게 쉽지가 않아요.
제대로 맞췄습니다.
이건 아군도 마찬가지고요. 적군도 그 위쪽에서 저격 라인 잡으면 저쪽에 쏠 수 있거든요. 일단은 적군 숙산에 붙었으니까 여기 가만히 있으면 또 쏠 기회가 있을지도 몰라요. 근데 어차피 이 위쪽에는 티거가 지금 또 다른 사선을 내고 있으니까 여기에서 뭐 움직이지 않아도 됩니다. 지금 보시면 이 번 라인, 일, 이 번 라인이 좀 위험해 보이는데 자주도 없고요. 근데 뭐 지금 이쪽에 가만히 있으면 쏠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일, 이 번 라인은 자칫하면 아군, 어, 적군 자주포한테 제가 당할 수가 있어요. 밀리더라도 이제 다른 곳에서 저격할 수 있는 포인트가 생기고요. 자, 숙산 빼죠.
시원하게 뚫었습니다.
자, 저 속싸움 그러면 이제 웬만하면 이제 살기 힘들 거예요. 이제, 이제 다시 이쪽으로 오진 않겠지만. 자, 삼사팔오 엠 보이죠? 삼사팔오 엠도 저기까지 온 거라면 교회 아마 붙을 가능성이 큽니다. 네, 저것도 쏠 수 있어요. 자, 쏩니다. 아, 들어갔네요. 지금 아군 많이 죽었네요. 위험한 상황입니다. 일, 이 번 라인이 밀리죠? 자, 한, 한 번만 쏘고 그냥 빼야 돼요, 이제. 자, 잡았습니다. 이제 빼야 돼요.
적 파괴 확인.
일, 이 번 라인이 완전 밀렸기 때문에 여기 오이, 뭐더라? 오이 혼자서 봐야 되거든요. 자, 사 번 라인에 저 티거 죽었고 삼사팔오 엠한테 스팟 될 수도 있겠네요. 일단 빼야 됩니다. 지금 빨리 못 빼면요, 사 번 라인에서 그냥 갇혀버려요. 만약에 내, 제가 뭐 약간 그 장갑이 좀 있는 구축전차다면 그냥 여기에서 서 있어서 뭐 농성을 해도 돼요. 근데 장갑이 없으면 이쪽에서 그냥 붙잡히고 싸우기가 힘들어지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이쪽에 아군이 시야가 있잖아요. 시야가 있으니까 여기 지금 수사사 위치처럼 여기 자리를 잡아가지고 적군이 올라올 경우 저격을 하는 게 보통 이 차적 그 수비 라인입니다. 네, 계곡 공략 당했을 때죠. 자, 지금 같은 상황에서는 선택지가 두 개가 있어요. 이쪽에서 오는 거 방어하는 거랑 아니면 이쪽에 가서 공격을 지원해주는 게 있는데, 일단은 이때는 저는 방어를 골랐습니다. 적군이 벌써 네 대나 보이기 때문에. 그리고 이때 제가 영 번 라인 아군의 체력을 신경을 못 썼네요. 지금 보니까. 네, 올 거예요. 네 대나 했는데 스팟 정도는 될 거예요. 아군 오이가 너무 뒤에 있어서 지금 스팟을 못 내고 있는 것 뿐이지, 사실 오이가 앞에 붙어줬어야 되는데. 자, 말씀드리는 순간 티거피. 오케이, 잡았습니다.
좋았어.
자, 사백 미터 거리기 때문에 칠 티, 어떤 칠, 팔 티어 방에서는 웬만하면 스팟이 안 됩니다. 자, 오이. 자, 오이는 쐈는데 안 걸렸네요. 자, 자, 이랬는데 올까요? 아, 스픽이 이쪽으로 붙었네요. 이러면 이제 요 위치에선 쏠 수 못하죠. 오이, 오히려 오이 위치, 뭐더라, 오이 입장에서 스팟이 될 수가 있어요. 이러면. 네, 이쪽에 삼사팔오 엠 있네요. 이거, 이거 끊어줘야 됩니다. 제가 끊어줘야 돼요. 이거 언덕 좀 올라가면 잘 움직이면 낼 수 있거든요. 네, 나오죠? 오케이. 자, 이렇게 해서 중앙에 삼사팔오 엠까지 끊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뭐 여기는 좀 힘들 거예요. 이쪽에는 뭐 아군 수사사 있으니까 지금은 영 번 라인이 더 급할 수도 있다라는 생각은 드네요. 네, 제가 이때 바로 움직였었어야 되는데, 네, 이때 바로 상황 판단을 못하고 여기에서 그냥 계속 기다렸던 것 같습니다. 네, 사실 지금 이쪽에 뒤에 지금 십이 톤도 있고 저기, 여기에 저격이 세 명이나 있을 필요가 없죠. 이쪽에 한 명이 있어야 됐어요. 이쪽에. 그게 가장 베스트. 자, 그래도 지금 상황에서 육, 칠, 뭐다, 육 대 칠 많이 줄였죠. 근데 여기 풀피 처치로 오면서 지금, 아, 이거 위험해집니다. 이거, 이거 다 죽을 것 같아요. 자, 도와주러 가야 됩니다. 자, 아군 오이도 끊겼어요, 중앙에. 자, 순식간에 삼 대 칠이 됐어요. 자, 일단 처칠부터
맞췄습니다.
조심스럽게 나오네요. 자, 잡았습니다. 처칠이 도망을 안 가네요. 자, 뒤에는 수사사가 있, 있으니까 지금 상태에서 조심해야 되는 게, 여기서 더 조여지면요 그냥 각개격파가 당하기가 쉽거든요. 이때는 오히려 앞으로 나가는 게 나아요. 앞으로 나가서 엠육이랑 삼사팔오 엠을 끊는 게 나을, 아, 근데 여기 벌써 이호반이 나오네요. 그럼 이호반부터 끊는 게 맞습니다. 이 상태로라면 어, 예, 이거부터 먼저 해야지 좀 시간을 벌 수 있을지도 몰라요.
관통 성공.
엠육한테 걸렸지만 운이 좀 좋게 사선에 안 걸렸죠. 자, 뒤에 삼사팔오 엠이 있습니다. 엠육을 바로 끊고는 싶은데 좀 참아야 돼요. 아, 삼사팔오 엠 근데 여기 있네요. 자, 조심합시다. 아, 저 이호반 끊고 싶은데. 아, 이호반 끊어줬네요. 삼사팔오 엠. 자, 삼사팔오 엠이 저 밑으로 가려는 것 같은데, 아, 이거 엠육 조심해야죠. 뒤에 오니도 있고요. 제가 여기서 잘못 스팟 되면 좀 위험하거든요. 자, 삼사팔오 엠, 아, 저거 쳐야 될 것 같아요. 저거 안 치면 아군 끊길 것 같아요. 자, 네네네, 너무 못 조였죠 지금. 네, 아군 수사사 끊겼고요. 자, 이렇게 되면 여유가 없어요. 왜냐면 뒤에 오니 있지, 삼사팔오 엠 쪼이고 있죠. 그러면 엠육 혼자 남은 거거든요. 이건 그냥 좀 손에 타는 것 같더라도 엠육하고 일 대일 붙는 게 나아요. 바로. 네, 비교를 해야 돼요.
엔진에서 연기가 납니다. 사격 준비 완료.
운 나쁘게 엔진이 나갔어요. 네, 그냥 빨리 딜교를 하는 게 좋습니다.
제대로 맞췄습니다.
오케이, 마지막 한 방을 운 좋게 네, 십이 톤이 마무리해주네요. 자, 지금 이러면 선택지가 두 가지예요. 빠르게 지금 오니 오기 전에 삼사팔오 엠을 끊거나 아니면 그냥 뒤로 가가지고 자주포를 끊는 게 있거든요. 지금 우리가 기동력이 훨씬 좋으니까. 네, 그래서 십이 톤한테 제가 제안을 했습니다. 그냥 에이 포로 가서 자주포를 잡자고. 네, 십이 톤이 제 요청에 응해줬습니다. 바로 이제 뒤로 도망가면 돼요. 이게 그 아군 기지 점령전도 아니고 조우전이었기 때문에 이런 선택이 좀 더, 예, 편했죠. 점령에 대한 그 압박이 좀 없었으니까. 자, 이러면 일단 적군은 못 쫓아와요. 삼사팔오 엠은 삼사팔오보다 기동력이 느리거든요. 오니는 당연히 못 쫓아오고요. 자주포를 웬만하면 잡을 수 있을 겁니다. 피해 없이. 자, 적군 쫓아오고 있죠. 표시가 됐습니다. 중앙까지 왔다고. 자, 이렇게 되면요, 선택지가 있어요. 적군은 쫓아올 거예요. 그리고 자주포 스팟 될 때 저희가 스팟 될 수가 있어요. 그러면 지금 십이 톤이 앞으로 갔는데, 자, 이거 네, 안 되죠. 이렇게 되면요, 제가 굳이 수일사에 잡으러 같이 갈 필요 없어요. 오히려 저는 여기에서 숨어서 십이 톤을 계속 갖고 있으니까 쫓아오는 적군을 기다린 다음에 한 방을 날리는 게 좋죠. 적군은 피도 아까 풀피였으니까. 자, 자, 그리고 딜교 승부가 되면 제가 이깁니다. 이 상태에서. 자, 오니 저격까지는 안 올 거예요. 자, 아이고, 네, 장전 시간이 느려가지고 숨을 기회를 줬네. 자, 어, 이거 쏠 수 있네. 자, 그냥 붙을까요? 아, 아, 그냥 보여줄 것 같네요? 네, 보여주네요. 자, 보여줬습니다. 끝까지 숨고요. 자, 십이 톤이 그리고 자주포도 처리해줬습니다. 이러면 오니, 아까 실피 오니 하나 남았죠? 자, 거의 끝났습니다. 이러면. 자, 이런 상황에서 이제 가장 뭐 확실한 방법은 네, 십이 톤이랑 뭐 양측에서 동시에 이제 들이미는 거죠. 자, 근데 뭐 십이 톤이 네, 좀 너무 멀리 있어가지고 제가 좀 천천히 볼까요? 아, 네, 오니가 지금 점령에서 빠지는 것 같기도 하고 천천히 천천히 시야만 보겠습니다. 일단 이쪽에는 없네요.
자, 저쪽에 있네, 옆에. 자, 이거를, 아, 저 밑에 있네요.
조종수 부상, 적 파괴.
아, 이렇게 해서 잡긴 했네요. 이게 지금요, <laughs> 이쪽에서 스팟이 됐으면 여기 밑이니까 그냥 제가 지금 빼고 십이 톤을 기다렸어야 되는데 이거는 제 판단 미스였죠. 다행히도 이제 오니 입장에서도 제 궤도 쪽에 맞추기 쉬운 상황이었기 때문에 제가 관통이 안 나서 살았습니다만 이거는 지금 판단 미스가 있었어요. 맨 마지막엔. 이렇게 해서 총 딜이 아마 그 블라샤까지 포함해서요 오천이백 딜에 마스터를 땄던 걸로 기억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운도 좋았어요.